대한민국이 아니었다면 제 삶은 완전히 무너졌을 거예요. 저의 친구 인도 여성 안야라오님의 사연입니다. 무슨 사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야라오입니다. 만약 한국이 없었다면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저는 인도 북동부 마니푸르 주의 세나파티에서 태어났어요. 세나파티는 푸른 산맥과 아름다운 자연이 펼쳐진 곳이지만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어요. 특히 여성들에게는 더욱 가혹한 현실이 있었죠. 인도에서는 여전히 많은 여성이 조혼과 교육 기회 부족으로 인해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조차 얻지 못해요. 가난한 가정일수록 여자아이의 교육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났고 많은 소녀들이 십 대 후반 혹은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해 가정을 이루는 것이 당연한 운명처럼 받아들여졌어요. 저 역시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어린 시절부터 교육을 통해 다른 삶을 꿈꿨던 아이였어요. 제가 살던 지역에서는 여성이 대학을 가는 경우가 드물었어요. 대부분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기도 전에 결혼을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즐거웠고 무엇보다 책을 읽으며 더 넓은 세상을 꿈꾸는 것이 좋았어요. 다행히도 저희 부모님은 기독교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었고 여자라도 배워야 한다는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저의 교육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나 경제적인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어요. 학비를 마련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대학에 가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해 보였죠. 그러던 중 기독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으로 유학을 갈 기회가 생겼어요. 처음 제게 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저는 믿기지가 않았어요. 한국? 왜 한국이지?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들은 아시아의 강대국은 일본과 중국뿐이었어요. 한국은 단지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한류라는 단어는 몇 번 들어본 적 있었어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인도에서도 한국 드라마가 조금씩 인기를 끌기 시작했거든요. 친구들 중에서도 겨울연가나 대장금을 본 아이들이 있었고 몇몇은 한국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며 춤을 따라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저 한국을 드라마 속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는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았어요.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이곳이 정말 아시아의 작은 나라라고. 공항은 거대했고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었어요. 깨끗한 바닥, 빠르고 체계적인 입국 심사, 그리고 사람들이 차분하게 줄을 서서 이동하는 모습이 너무 신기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떠나온 세나파티와는 너무도 다른 모습이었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이동하는 동안에도 저는 계속 놀랐어요. 버스는 조용하고 쾌적했으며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풍경은 마치 영화 속 미래 도시 같았어요. 도로에는 질서 있게 자동차들이 움직이고 있었고 거리에는 밤늦게까지도 혼자 걷는 여성들이 있었어요. 저는 순간적으로 충격을 받았어요. 인도에서는 여성이 밤에 혼자 거리를 걷는다는 것은 위험한 일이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해가 지면 여자는 밖에 나가면 안 된다라는 말을 들어왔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여성들이 혼자 다녀도 아무런 위협을 느끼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웠던 것은 여성들의 생활 방식이었어요. 한국 여성들은 대학을 가는 것이 당연했고 사회에서 당당하게 일하며 자신의 꿈을 좇고 있었어요. 저는 처음으로 나도 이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의 첫 인상은 제게 단순한 감탄을 넘어선 강렬한 인상을 남겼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어요. 한국이 제 인생을 구해줄 나라가 될 줄은요. 한국에 온 후 저는 자연스럽게 영어 강사로 일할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사실 처음부터 영어를 가르칠 생각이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원래는 교환학생으로 왔지만 생활비를 마련해야 했고 한국에서는 영어 강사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걸 알게 되었죠. 다행히도 저는 인도에서 영어를 배우며 자랐고 대학에서도 영어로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가르치는 데 무리는 없었어요. 한국의 한 학원에서 강사로 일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저는 한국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처음 학원에 들어섰을 때 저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놀랐어요. 교실은 최신식 장비로 가득했고 전자칠판과 태블릿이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었어요. 인도에서도 사립학교에서는 디지털 교육이 도입되고 있지만 대부분의 공립학교에서는 여전히 칠판과 분필이 기본이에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학생들이 개별 태블릿을 사용해 수업 자료를 보고 실시간으로 문제를 풀어 제출하고 있었어요. 이건 거의 미래 교육이잖아. 저는 속으로 감탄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학생들의 태도였어요. 인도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지만 한국 학생들은 학습에 대한 집중력과 태도가 남달랐어요. 특히 영어 수업에 대한 열정이 인상적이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에도 질문을 하러 오는 학생들이 있었고 심지어 쉬는 시간에도 저와 영어로 대화를 나누며 실력을 키우려 했어요. 저는 한국 학생들이 영어를 배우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저에게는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영어 강사로 일하며 가장 감동했던 순간 중 하나는 학생들이 저를 선생님으로서 존경해준다는 점이었어요. 인도에서도 선생님을 존경하는 문화가 있긴 하지만 한국에서는 학생들이 항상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작은 선물을 준비해 주거나 손편지를 써주는 일도 많았어요. 저는 이런 따뜻한 문화에 감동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거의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점에 놀랐어요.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 심지어 편의점에서 물을 살 때도 카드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었어요. 인도에서도 디지털 결제가 점점 확산되고 있지만 여전히 현금을 사용하는 곳이 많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배달 음식도, 택시도, 심지어 병원 예약까지 모든 것이 모바일 앱 하나로 가능했어요. 특히 공공기관이나 은행 업무까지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처음 외국인 등록증을 만들 때였어요. 저는 서류 작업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인터넷에서 예약을 하고 지정된 시간에 방문하니 금방 끝났어요. 심지어 몇 주 후에는 등록증이 정확한 날짜에 발급되었어요. 이런 경험은 저에게 너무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인도의 행정 시스템은 너무나도 느리고 비효율적이고 때로는 부패까지 있기 때문이죠. 인도에서 공식 서류 하나를 발급받으려면 정말 끝없는 기다림과 인내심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단순한 신분증을 새로 발급받거나 여권을 갱신하려면 최소 몇 주에서 몇 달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담당 공무원들은 서류를 이곳저곳으로 돌려보내며 담당자가 자리에 없다, 서류에 문제가 있다, 다시 와야 한다는 말만 반복하죠. 어떤 때는 서류 한 장 때문에 같은 사무실을 몇 번씩 방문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더 답답한 건 사람들이 너무 느리게 일한다는 것이에요. 한국에서는 은행이든 공공기관이든 사람들이 빨리빨리 처리하려고 노력하는 게 보여요. 하지만 인도에서는 공무원들이 한가롭게 차를 마시거나 심지어 업무 시간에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시간을 보내는 경우도 많아요. 사람들은 긴 줄을 서서 몇 시간씩 기다려야 하지만 정작 직원들은 전혀 서두르지 않아요. 한 번은 인도에서 제 친구가 운전면허증을 갱신하려고 했을 때였어요. 서류는 다 준비했지만 담당자가 담당 부장이 지금 출근을 안 했으니 내일 다시 오라고 했어요. 다음날 갔더니 또 다른 이유로 처리가 지연되었고 결국 한 달 넘게 걸렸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방문하면 몇 분 안에 처리가 끝나요. 이런 행정 시스템의 문제뿐만 아니라 저는 인도에서 사람들이 일을 미루는 태도에 대해서도 불만이 많았어요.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마감 기한을 철저히 지키고 약속한 날짜에 맞춰 일을 끝내려는 노력이 보여요. 하지만 인도에서는 내일 하자, 다음 주에 하자, 나중에 하면 되지라는 식으로 일을 계속 미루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인도에서 대학을 다닐 때 교수님께 과제를 제출하면 피드백을 받기까지 한참 걸렸어요. 심지어 어떤 교수님은 한 학기가 끝날 때까지 학생들의 과제를 확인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학원에서 일을 하면서 학생들의 과제를 제출하면 바로 피드백이 돌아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또한 한국에서는 고객 서비스도 정말 빠르고 친절했어요. 예를 들어 인도에서 인터넷을 설치하려면 담당자가 언제 올지 몰라서 며칠이고 기다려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인터넷 신청을 하면 다음날 바로 기사님이 방문해서 설치해줘요. 한국에서는 행정 업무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무엇보다 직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준다는 점이 감동적이었어요. 외국인이라도 절차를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치안은 정말 감탄할 만했어요. 학원이 끝난 후 늦은 밤에 집으로 돌아갈 때도 불안함이 없었어요. 인도에서는 여성 혼자 밤늦게 거리를 걷는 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인도에서 여성으로 산다는 것은 끝없는 두려움과 불안이었습니다. 저는 인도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저는 늘 듣던 말이 있어요. 해가 지면 집 밖에 나가지 마라. 낯선 남자와 눈을 마주치지 마라. 항상 조심해야 한다. 이 말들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여성이라면 반드시 따라야 할 생존법이었어요. 인도에서는 여성들이 거리에서 자유롭게 걸어 다닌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특히 밤에는 더더욱 그렇죠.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인도 여성들은 매일 공포와 불안 속에서 살아가야 했어요. 제가 십 대였을 때부터 길을 걸을 때마다 듣는 소리가 있었어요. Hey, baby, wow, look at her, come with me, beautiful. 처음에는 너무 당황해서 그저 고개를 숙이고 걸음을 빨리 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멈추는 것도 아니었어요. 어떤 남자들은 더 가까이 와서 한 번만 얘기하자라고 집요하게 굴기도 했어요. 손을 잡으려 하거나 심지어 몸을 스치듯 지나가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런 일은 인도에서 너무나 흔해요. 이브티징이라는 단어 자체가 존재할 정도니까요. 이브 여자를 놀린다는 뜻인데 사실상 길거리 성희롱을 가볍게 표현하는 단어예요. 하지만 피해자들에게는 절대 가벼운 일이 아니죠. 제가 대학에 다닐 때 친구와 함께 시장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여러 남자들이 힐끔거리며 우리를 쳐다봤어요. 그러다 갑자기 어떤 남자가 제 친구의 팔을 잡으며 같이 가자고 했어요. 친구가 당황하며 손을 빼려고 하자 그는 더 강하게 잡았어요. 저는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질렀고 다행히 주변의 가게 주인이 개입해서 그 남자를 쫓아냈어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우리는 시장에 갈 때마다 주변을 경계해야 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여성들에게는 큰 도전이에요. 버스를 탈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빽빽하게 서 있어서 낯선 남자와 부딪히는 것은 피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어떤 남자들은 이 틈을 이용해 일부러 몸을 밀착하거나 심지어 손을 대는 경우도 많았어요. 저는 한번 버스에서 끔찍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가득 찬 버스 안에서 어떤 남자가 제 뒤에서 이상하게 몸을 밀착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강하게 밀어붙이는 걸 느꼈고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너무 무서워서 움직일 수도 없었어요. 결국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울면서 도망쳤어요. 이런 일이 일어나도 신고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자가 조심했어야지 라는 식의 반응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경찰에 신고해도 제대로 조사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 피해자가 옷차림이 야해서 그런 것 아니냐는 식의 비난을 받기도 해요. 한국에서는 여성이 밤늦게도 혼자 길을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신기했어요. 하지만 인도에서는 밤에 여성이 혼자 나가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에요. 제 고향에서는 저녁 일곱 시 이후가 되면 여성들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다들 일찍 집에 들어가고 혼자 밖에 나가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어요. 밤거리를 다니는 여성들은 종종 위험한 상황에 처하고 심지어 실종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느 날 저희 마을에서 이십 대 여성이 친구 집에서 늦게까지 있다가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다음 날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가족들이 경찰에 신고했지만 별다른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며칠 후 그녀는 한 외딴 곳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어요. 이 사건은 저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를 공포에 몰아넣었어요. 하지만 충격적인 것은 이런 일이 인도에서 흔하다는 것이었어요. 뉴스를 보면 여성들이 성폭력 피해를 입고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환경에서 자란 저에게 한국은 정말 다른 세상이었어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저는 저녁 열 시가 넘은 시간에 여성들이 혼자 카페에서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늦게까지 놀다가 집에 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여기선 여자가 밤에 다녀도 괜찮은 거야? 저는 처음 몇 주 동안 저녁 시간이 되면 자동적으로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한국의 안전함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지하철역에서도 경비가 잘 되어 있고 길거리에 씨씨티비가 많아서 범죄를 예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여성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이었어요. 저는 인도에서 자라면서 늘 두려움을 안고 살아야 했어요. 길을 걸을 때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밤이 되면 더더욱 조심해야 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여성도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뒤를 돌아보며 걸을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낯선 남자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한국에서 저는 자유를 찾았어요. 한국에서는 새벽까지도 여성들이 안전하게 거리를 걷고 카페에서 공부하거나 친구들과 모임을 가지는 모습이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이 점에서 정말 한국이 여성들에게 더 자유롭고 안전한 나라라는 것을 실감했어요. 이렇게 한국에서 영어 강사로 일하며 저는 한국 사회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발전된 곳인지 직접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에 깊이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 한국에 올 때 그저 몇 년만 공부하고 돌아갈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제 미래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되었어요. 그렇게 한국에서 영어 강사로 일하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던 중 저는 운명 같은 인연을 만났어요. 그 사람을 처음 만난 건 학원에서였어요. 저는 학원 강사로 일한 지 일 년 정도 되었을 때였고, 새로운 강사가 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날 한 남자가 학원으로 들어왔어요. 라훌, 인도에서 온 영어 강사였어요. 처음엔 그저 같은 외국인 강사라는 이유로 가끔 이야기를 나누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점점 가까워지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깊이 의지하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외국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는 않았거든요. 문화 차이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점이 많았어요. 특히 우리 둘 다 학원 강사라는 직업이 안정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늘 생활비 걱정을 해야 했어요. 하지만 우리에겐 신앙이 있었어요. 신앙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었고 힘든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었어요. 함께 교회에 가서 기도하며 어려움을 견뎌냈고 서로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라울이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아냐, 우리 결혼할까? 저는 행복했지만 현실적인 걱정이 많았어요. 결혼식을 올릴 돈이 없었고 당장 둘이 함께 살 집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라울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돈이 없다고 해서 사랑을 미룰 필요는 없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거야. 결국 우리는 중앙에 꽃 장식이 가득한 교회의 예배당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어요. 화려한 호텔 웨딩도 고급 한정식 코스 요리도 없었어요. 하지만 교회의 성도들이 정성껏 마련해준 조촐한 다과와 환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그리고 저는 꿈에도 그리던 웨딩드레스를 입었어요. 값비싼 브랜드 제품은 아니었지만 친구들이 도와주어 제게 꼭 맞게 수선해 주었어요. 라울은 깔끔한 정장을 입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결혼식장은 단출했지만 중앙에는 싱그러운 꽃 장식이 놓여 있었고 따뜻한 촛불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사랑을 서약했어요. 그리고 소박하지만 진심이 담긴 축하 속에서 부부가 되었어요. 결혼식이 끝난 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우린 돈이 없지만 그래도 너무 행복해. 결혼 후 우리는 작은 신혼집을 구해야 했어요. 하지만 형편이 어려웠기 때문에 비좁은 반지하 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해야 했어요. 방은 크지 않았어요. 창문이 하나밖에 없었고 해가 잘 들지 않았어요. 비가 많이 오는 날이면 습기가 차서 곰팡이가 생기기도 했어요. 하지만 우리 둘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우리는 작은 방 안에 따뜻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어요. 벽에는 결혼식 때 찍은 사진을 걸었고 바닥에는 부드러운 카펫을 깔았어요. 주방이 협소했지만 라울과 함께 요리를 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어요. 매일 저녁 함께 기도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한국에서 결혼 후 우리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어요. 학원 강사 월급만으로 생활하기가 빠듯했고 월세를 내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그때 우리는 다문화가족센터의 도움을 받게 되었어요. 다문화가족센터에서는 한국에서 살아가는 외국인 부부를 위한 지원을 해주었어요. 생활상담부터 한국어 교육, 출산 지원까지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곳에서 우리는 같은 처지의 다른 다문화 가정들을 만나며 용기를 얻었고 점점 더 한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었어요. 결혼 후 일 년쯤 지나 저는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축하합니다. 임신 육 주 차입니다. 저는 기쁨과 놀라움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한국에서 시작된 제 새로운 삶이 이제는 한 생명을 품는 축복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라울도 너무 기뻐하며 저를 꼭 안아줬어요. 임신 기간 동안 다문화가족센터에서 임산부 건강검진 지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또 병원 예약도 한국의 의료 시스템 덕분에 쉽게 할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 여성과 아기를 위한 복지가 잘 마련되어 있다는 점은 저에게 큰 위안이 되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우리 아기가 태어났어요. 작고 소중한 생명을 품에 안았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정말 내가 엄마가 되었구나. 우리는 아기의 이름을 지안이라고 지었어요. 평화로운 삶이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었어요. 한국에서 태어난 우리 아이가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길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한국에서의 출산 과정은 너무도 체계적이었어요. 다문화가족센터에서 임산부 건강검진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병원 예약도 모바일 앱 하나로 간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의료진들은 항상 친절했고 병원 시설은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어요. 인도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환경이었어요. 인도에서는 출산 후 제대로 된 산후관리나 의료 서비스를 받기가 어려워요. 특히 제가 자란 세나파티 같은 지역에서는 병원이 부족해서 많은 여성들이 집에서 출산해야 해요. 의료 장비도 부족하고 산모와 신생아가 위험에 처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한국에서 임신과 출산을 경험하면서 저는 한국과 인도의 출산 문화가 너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첫 아이를 가졌을 때 다문화가족센터에서 상담을 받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상담사가 말했어요. 요즘 한국에서는 보통 한 가정에 한 명 정도 아이를 낳아요. 많아도 두 명 정도죠. 저는 순간 웃음이 나왔어요. 한국에서는 한 명이 기본이에요. 인도에서는 열 명도 흔한데요. 실제로 인도에서는 한 가정의 아이가 여덟, 아홉 명씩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팔남매, 구남매가 흔했어요. 심지어 제 외할머니는 열한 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왜 이렇게 많은 아이를 낳을까요? 인도에서는 아이가 많을수록 축복받은 가정이라고 여겨요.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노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더 많은 아이를 낳는 경향이 있어요. 아이가 많으면 나중에 부모를 부양해 줄 수 있다는 생각도 강해요. 한국에서는 피임이 보편화되어 있지만 인도에서는 여전히 피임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요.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여성들이 피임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남편이 피임을 반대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많은 가정에서 계획 없이 계속해서 아이를 낳게 돼요. 인도에서는 여전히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혼을 일찍 하면 자연스럽게 출산도 많아지는 거죠. 저도 만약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십 대 후반에 결혼해서 지금쯤 아이 네다섯은 낳았을지도 몰라요. 한국에서는 출산 후 의사가 피임 방법까지 상담해 주지만 인도에서는 그런 상담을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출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또 임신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인도에서는 많은 아이를 낳는 것이 흔한 일이지만 그만큼 산모의 건강 문제도 심각해요. 저희 어머니도 저를 낳고 나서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하지만 인도에서는 여성들이 출산 후에도 충분한 회복 시간을 갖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사, 노동과 육아를 해야 해요. 반면 한국에서는 한 가정에 아이가 한 명, 많아야 두 명이에요. 저는 처음에 한국인 친구들에게 너희 형제는 몇 명이야? 라고 물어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나 외동이야. 우리 집은 딱 한 명 낳고 끝냈어. 우리 집은 둘인데 요즘은 그것도 많다고 해. 한국에서는 출산율이 낮은 이유가 많아요. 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고 좋은 교육을 시키려면 한 명에게 집중해야 한다고 해요. 또 여성들도 교육과 사회활동을 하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 후에도 일을 계속하려면 아이를 적게 낳아야 하죠. 이렇게 한국과 인도의 출산 문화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는 처음에 한국에서 아이 한 명만 낳고 끝내는 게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해하게 되었어요. 한국에서는 아이 한 명 한 명에게 최선을 다해 키우는 것이 중요했어요. 그리고 이 년 후 우리는 둘째 아기를 갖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첫 아이를 건강하게 키우면서 둘째도 무사히 태어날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찾아왔어요. 둘째 아이가 태어나던 날, 저는 행복과 불안이 뒤섞인 마음으로 출산을 했어요. 그러나 출산 직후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무거워 보였어요. 아기가 선천적인 심장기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의사 선생님은 더 자세한 검사를 해봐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남편 라울과 함께 기도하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우리 아이는 심실중격 결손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심장의 벽에 구멍이 있어서 정상적인 혈액 순환이 어려운 질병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수술이 필요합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아이가 정상적으로 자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인도에서는 이런 수술을 받기가 정말 어려워요. 병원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의료기술도 한국만큼 발전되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수술비가 너무 비싸서 많은 부모들이 이런 선천적 질병을 가진 아이를 치료하지 못한 채 그대로 살아가게 돼요. 인도에서는 이런 병을 치료받지 못해 생명을 잃는 아이들도 많아요. 인도에 있었다면 우리 아기를 살릴 수 없었을 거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희망이 있었어요. 한국 의료 기술이 만들어낸 기적. 의사 선생님은 자세한 치료 계획을 설명해 주셨어요. 아기의 상태를 보았을 때 세 번의 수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에서는 이 수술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사례가 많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놀랐어요. 한국에서는 최고 수준의 의료 기술을 갖춘 병원들이 있고 무엇보다 의료진들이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며 세심하게 치료 방법을 설명해 준다는 점이 감동적이었어요. 첫 번째 수술이 진행되는 날, 저는 병원 복도에서 가만히 기도했어요. 아이가 수술실로 들어가는 순간 저는 두 손을 모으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제발 제 아기를 살려주세요. 몇 시간이 지나고 수술이 끝났어요. 의사 선생님이 나오셔서 말했어요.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앞으로 두 번 더 진행해야 하지만 아이는 잘 회복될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한국이 아니었다면 우리 아기를 살릴 수 없었을 거야. 두 번째, 세 번째 수술도 한국 의료진의 뛰어난 기술 덕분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어요. 병원에서 제공하는 재활치료와 꾸준한 관리 덕분에 우리 둘째 아기는 점점 건강을 되찾아갔어요. 지금 우리 둘째 아기는 완전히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처음에는 너무나 절망했지만 한국의 의료 기술과 체계적인 지원 덕분에 우리 아이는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었어요. 이따금씩 창밖을 보며 생각해요. 만약 제가 한국이 아닌 인도에서 이 아이를 낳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병원을 찾기도 어려웠을 거예요. 설령 병원을 찾아도 비싼 치료비 때문에 수술을 포기해야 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최고의 의료진이 우리 아이를 살려주었어요. 수술 후 둘째는 눈에 띄게 건강해졌어요. 작은 손으로 이유식 스푼을 꼭 쥐려 하지만 아직 능숙하게 사용하지 못해요. 대신 제가 한 입 떠먹여줄 때마다 입을 쫙 벌리고 기다리며 맛있는 걸 먹으면 잇몸으로 방긋 웃어요. 분홍빛 볼이 통통하게 올라오고 까르르 웃으며 형을 따라 손을 흔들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라요. 힘없이 누워있던 아이가 이제는 제 옷깃을 잡고 기대어 앉아 방울소리를 듣고 웃고 있어요. 이 밝은 미소가, 이 건강한 웃음이 한국 덕분에 가능하다는 걸 생각하면 저는 매 순간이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은 단순히 내가 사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생명을 지켜준 나라구나. 우리는 여전히 큰돈을 벌지는 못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고 신앙이 있고 그리고 건강하게 뛰어노는 두 아이가 있어요. 행복했던 한국 생활, 그리고 기적처럼 살아난 둘째 아기. 우리 가족은 비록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한국에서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소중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남편 라울이 무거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아니야, 나 인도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뭐, 인도로 돌아가야 한다고? 라울은 아이티 엔지니어로 이직 제안을 받았어요. 인도의 한 기업에서 더 나은 급여와 안정적인 직장을 제안한 거였어요. 한국에서는 우리 둘 다 영어 강사로 일하며 생활했지만 월급이 많지 않았어요. 두 아이를 키우면서 생활비가 빠듯했기에 라울은 오랫동안 고민했던 거였어요. 이게 우리 가족을 위해 더 좋은 길일지도 몰라. 라울이 덤덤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아니야. 한국은 우리에게 너무 큰 은혜를 준 나라야. 특히 둘째 아들을 살려줬어.
어떻게 이 나라를 떠날 수 있어? 저는 밤마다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만약 한국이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 십오 년 전 제가 인도에서 한국으로 교환학생으로 왔을 때 저는 몰랐어요. 이 작은 나라가 제 운명을 바꿔줄 나라가 될 줄은요. 한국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도 인도에서 조혼을 강요당하고 꿈을 포기한 채 살았을 거예요. 한국이 없었다면 저는 학문을 이어갈 수도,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도 없었을 거예요. 한국이 없었다면 저는 남편 라울을 만나지도 못했을 거예요. 무엇보다도 한국이 없었다면 우리 둘째 아들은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둘째 아기가 태어났을 때 선천적인 심장기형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절망했어요. 이 아이를 살릴 방법이 있을까? 그런데 한국의 의료진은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한국은 우리 아이를 기적적으로 살려줬어요. 세 번의 수술, 정밀한 치료, 그리고 최고의 의료 기술. 한국 의료진들은 우리 가족의 은인이에요. 제가 인도에 있었다면 병원도 제대로 못 찾았을 거고 치료비가 너무 비싸서 포기해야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한국에서는 아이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최우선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나라를 떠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 둘째를 살려준 한국을 등질 수 있을까요? 저는 밤마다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 가족이 한국에 계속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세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라울의 아이티 엔지니어 제안은 우리가 한국에서 계속 살면서 겪어야 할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결국 우리는 인도로 가기로 했어요. 하지만 저는 떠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우리를 도와준 다문화가족센터, 그리고 우리 둘째를 치료해준 병원에 찾아갔어요. 의사 선생님께 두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우리 아이는 살 수 없었어요. 선생님은 저희 가족의 은인이세요. 의사 선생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모든 생명이 소중합니다. 아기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죠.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이 나라의 의료진, 이 나라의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이 나라가 저희 가족에게 베풀어준 은혜. 공항으로 향하는 길, 창밖을 보며 저는 말했어요. 안녕, 한국. 너는 내 두 번째 고향이야. 넌 우리 가족의 생명을 구해준 나라야. 우리는 떠나지만 너를 영원히 잊지 않을 거야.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언젠가 다시 돌아올 거야. 우리 가족을 품어준 한국으로. 지금까지 K감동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